안녕하세요. 원광대학교 생활과학교실입니다. 이번 주 실험은 주무르면 거품이 나요. 주물럭 비누입니다. 천연 추출물을 이용해 비누를 만들어보고 비누 세정 원리에 대해 알아봅시다. 비누는 기원전 2008년경 바빌로니아인들이 처음 만들었다고 합니다. 바빌론을 발굴할 때 비누와 유사한 재료를 담고 있는 진흙 원통을 발견했고 원통의 측면에는 비누의 제조법이 새겨져 있었다고 합니다. 1800년대 후반에 비누의 상업적 생산이 가능하게 되었고 그 결과 오늘날 손쉽게 비누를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비누에는 계면활성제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하나의 계면활성제 분자에는 물을 싫어하는 친유성기와 물을 좋아하는 친수성기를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. 친유성기는 기름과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고 친수성기는 양이온 금속과 결합하여 극성을 갖기 때문에 물과 잘 섞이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지방 성분인 오염물질과 비누 분자, 즉 계면활성제와 만나면 친유성기가 지방을 둘러싸 미세한 방인 미셀을 만듭니다. 미셀은 겉은 친수성기로 주위의 물과 섞여 오염물질을 피부에서 떼어내게 됩니다. 오늘 재료인 솜 누들은 팜 또는 코코넛 열매에서 추출한 지방에 수산화 나트륨으로 비누와 반응을 시켜 제조된 비누를 국수 가닥 두께로 잘게 분쇄한 제품을 말합니다. 다양한 첨가제와 섞어 찰흙처럼 반죽해 비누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또한 열을 가하지 않기 때문에 안전하고 유익한 성분의 열 손상이 없습니다. 주물럭 비누라고 써져 있는 실험 키트 준비해주세요. 실험 키트 안에 보면 아까 설명해드린 솝 누들이 있고요. 그리고 우리 비누틀 하나씩 나누어 드렸어요. 비누틀 들어있고, 그리고 이거 첨가물, 색소, essential oil, floral water를 다 섞은 첨가물이에요. 그래서 지금 거의 계량이 돼서 이거를 거의 전체를 다 넣으면은 딱 알맞은 농도로 알맞게 이제 반죽이 될 거예요. 자, 바로 넣어서 시작해도 되지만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뭐 집에 있는 이런 원형 통으로 조금 이렇게 솜 누들을 잘게 부순 다음에 시작을 해주시면은 우리 친구들이 섞기가 조금 더 편해요. 그래서 조금씩 이렇게 좀 솜 누들을 잘게 부숴준 다음에 시작을 해주시면 우리 친구들이 조금 더 편하다는 거. 근데 그렇게 안 하고 바로 넣어서 시작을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자, 한 번에 다 넣지 말고 적당히 조금씩 넣어가면서 이거 반죽을 해주시면 되세요.
나누어 드린 색소는 식용색소예요. 그래서 이렇게 손에 닿아도 피부에 닿아도 크게 해가 없는 색소인데 집에 뭐 천연 재료가 있다면은 천연 재료를 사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다 한번 반죽 잘 해가지고 돌아올게요. 자, 이거를 반죽을 알맹이 거의 없이 이렇게 반죽을 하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아까쯤에 조금 알맹이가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알맹이가 없죠. 이거를 잘 반죽을 해주시면 이렇게 돼요. 알맹이가 있어도 뭐 크게 사용하는 데는 지장은 없으나 없으면은 조금 더 이쁘게 되겠죠. 이쁜 모양으로 나올 거예요. 자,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안에 있는 솝 비누를 이 틀에다가 넣어서 꾹꾹꾹 눌러주시면 되는데, 선생님은 이 틀을 사용할 거지만 우리 친구들은 자, 이게 약간 찰흙처럼 이제 반죽이 됐을 거예요. 이렇게 찰흙이라고 생각을 하고 모양을 직접 손으로 만들어 주셔도 상관없겠죠. 자, 이렇게 틀에 꾹꾹꾹 눌러 주었어요. 지금 이 상태는 이제 약간 지금 PPT에서 설명했다시피 약간 찰흙 같은 느낌이죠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굳이 이렇게 틀에 안 넣고 직접 손으로 이쁜 모양 하트든지 뭐 별이든지 이쁜 모양을 직접 만들어서 사용을 했으면 더 좋겠어요, 선생님은. 자, 지금 상태로 이렇게 빼게 되면은 이제 얘가 아직 단단하게 굳지 않아서 모양이 다 흐트러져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살짝 굳을 때까지 기다리신 후에 얘를 뽑아주시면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고 잘 나올 거예요. 자, 이거는 예전에 실험을 준비하면서 만들었던 비누예요. 토끼 모양 비누예요. 이것도 틀에 찍어서 꺼낸 비누인데요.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이렇게 좀 단단해지면은 틀에서 꺼내서 우리 친구들이 손 씻을 때나 뭐 세수할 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비누 재밌게 만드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